민주당 내란 특검법 부결되면 제삼자 추천을 뺀 아주 센 특검법을 재추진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.
자, 어차피 내란 특검법 재의결하면 협조 안 할 거 알거든요.
네.
지금 저 정당에서는 저게 넘어갔을 경우에는 지네 정당이 실제로 찢어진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
다른 것도 아니고 저거는 이제 아마 정당 해산 심판 청구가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추경호가 그날 뭐 했는지, 신동국이 그날 뭐 했는지, 나머지 지도부 인사들이 그날 뭐 했는지를 탐색하는 법안이 될 거예요.
음. 네.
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는 협조를 구하기 위해서 이제 제삼자 추천 특검법을 해가지고 일종의 어, 협상안으로 냈던 건데 어차피 이거 부결시켜?
음.
그래봐야 사십 일 뒤면 새 정권이 들어온다.
네. 음.
그리고 그 새 정권은 니네가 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압도적인 국회 다수당을 가진 상태의 새 정부가 저 특검법을 음.
없죠.
제삼자 추천 따위는 그냥 개나 주고 그냥 우리가 추천한다.
네. 네.
아, 그렇지.
진짜로 찢어집니다.
네.
정말 인정사정 안 봐주는 사람이 이제 특검이 돼요.
네.
그렇습니다.
뭐 예를 들면 이제 최강욱 특검이라든지
어우, 씨. 어, 존나 무섭다, 씨.
아, 이거 최강욱 의원이 조금만 열심히 안 하려고 한다.
이제 박살 나는 겁니다.
그럼 그걸 박은정 의원이 이래서 문정부 경찰개혁 안 됐다는 게 한마디 또 던지면 바로 견제가 되는 겁니다.
응.
그렇죠.
네.